맛있어요. 오, 이 순두부가 아주 부드러운데?
벌써 얘 와야지 여기서. 아침에 순두부찌개가 부드러워. 발로 먹어.
뭐 난민 같다, 야. 길거리에 이렇게 서가지고 이렇게 먹으면.
어머, 이게 왜 길거리야 여기가?
이러면 또 속이 든든해.
캠핑장입니다.
노지에서. 길거리는 아니구나.
아, 부침개 냄새 더 맛있는 냄새 난다.
산속이구나, 산속. 야, 저 뭐야.
어제도 많이 먹었는데 아침도 많이 먹습니다.
해물파전 이거 또 하는 거야?
먹어요.
그 막걸리 먹어야 되는 거 또?
뒤핀 거야, 뒤핀 거.
아, 아주 그냥
여기 여자 있다. 오뎅 해서 너 먹어.
정신없게, 예.
이야.
와, 죽인다.
아우, 소리가 아주. 아우, 속이 싹 풀리네.
아, 또 좋네.
아.
아니, 어저께 술 많이 먹었나 봐.
형님요?
예.
어제 소맥을 한 10잔 마신 것 같아.
아침에 좀 늦게 일어나시죠, 형님은요?
아우.
빨리 일어나시는데 항상.
아니야, 일찍 일어났다가 깼어. 몇 시야?
또 도셨어요?
5시인가? 네, 밖이 깜깜하고 추워가지고 그냥 또 잤어.
우리는 아마 몇 시에 일어났어 그때? 어우. 국물 더 받아 먹어. 응. 이거 좋네.
아유.
어, 탄다, 탄다.
꺼.
아.